안녕하십니까. 맥클라우즈 김성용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는 여행에 관련된 앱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행하면 보통 제주도를 가장 많이 떠올리십니다. 그리고 제주도 하면 또 가깝기도 하고 먼 섬이기도 한데요. 제주도에는 다양한 이야기거리와 그리고 자연경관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존재하십니다. 저희는 이런 이제 자연경관 그리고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 제주도에 특화된 랜선 상품들을 좀 내놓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이번 accelerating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다양한 이제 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어, 글로벌 어, 한국 팬들에게 좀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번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앱을 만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제가 필요로 해서 앱을 만들었는데요. 왜냐면 저는 피디였기 때문에 어, 바쁠 때는 다양한 여행도 못 갔고 원격지 탐험도 못했고 각종 행사도 참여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저에 해당되는 저에 해당되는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좀 많이 이제 원해서 이 앱을 만들게 되었는데, 요 컨설팅을 받으면서 어, 저만이 위한 게 아니라 다양한 여행사 대표님들, 기타 분들이 원하는 앱은 어떤 것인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컨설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어, 제주도에 다양한 이제 여행사와 여행사 가이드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필요한 앱이 도출될 수 있는지에 대한 컨설팅을 좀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성을 다양하게 이제 실제 사용자에 맞게끔 컨설팅을 받으면서 좀 방향 전환이나 세부적인 커리큘럼을 완성해 나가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었던 컨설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바산업 대표 구효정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십칠 년도에 제주도에서 그 버스 교통체계를 변경을 이천십칠 년도에 대대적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되고 있는 전체 제주도 버스를 디자인 변경부터 시공까지 저희가 전체 프로젝트를 맡아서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내부 노선표라든지 번호를 아날로그 방식, 지금 현재 wrapping이라고 하는데 그걸 만들어서 전체 육백 대를 시공을 하고 나면서 여러 가지 드는 고민이, 버스들은 실시간적으로 많은 곳을 다니는데 예를 들어, 어, 저희가 파악을 해본 결과 한 버스가 하루 여덟 개 노선을 변경해서 다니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외부에 실시간적으로 그 시간대별로 달려서 움직이는 차량에 대한 정보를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외부 엘이디 차량 정보를 바꿔주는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제주도와 함께 어, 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현재 그 현대차라든지 자율주행차에 접목하고 있는 부분들을 제주도의 과거에 했었던 그 경험을 살려서 계속 그 공유 경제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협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조업체들은 보통 그 저희도 지금 오토정보지능화 디자인 연구소와 그 전장 연구를 하는 모빌리티 익스피리언스 연구소, 이렇게 두 가지 연구소에서 자체 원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실제적으로 정보를 외부에 디지털로 실시간 표현하는 이 부분에 개발을 하다 보니까 연구 인력이라든지 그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쪽으로 많은 부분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프로그램 통해서 그 실력 있는 많은 스타트업들을 소개를 받게 돼서 같이 콜라보를 할 수도 있게 되어서 꼭 굳이 저희의 내부적인 인력뿐만 아니라 그런 외부의 기술력 있는 업체를 많이 소개를 받게 돼서 많은 도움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셀 인베스트먼트 대표 임완입니다. 아, 스타트업들 분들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분들이 많으십니다. 뭐 창업자뿐만 아니라 창업팀이 모여서 굉장히 열심히들은 하고 계시는데, 아, 제가 아, 전략 컨설턴트로서 어, 십수년간 일했던 경험을 살려서 볼 때 전략적으로 스마트하게 움직인다는 부분은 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전략적으로 어, 움직, 생각하고 움직이라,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타트업 기본, 스타트업들이나 벤처기업들이 기본적으로 결핍이라는 뭔가 자원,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이 부족한 환경에서 시작하고 또 어, 많은 기간을 뭔가 부족한 데서 빠른 시일 내에 큰 성과를 이루어야 되는 이 그런 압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도 돌아보, 돌아보지도 못하고 진짜 전략적으로 뭐가 중요한지 생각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돌아가는 어, 판에 에, 이 매몰돼 가지고 생각하지 못하고 전략적인 어프로치를 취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한번 자기를 돌아보고 팀원들의 최대한 어, 다양한 기술 또 경력, 어, 능력들을 살려서 전략적으로 빠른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어, 고민해 보는 거, 이런 기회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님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 앞으로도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 또 어, 골치 아픈 많은 어, 사항들 극복해야 될 난, 난제 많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스타트업을 경영한다는 것 자체가 이러한 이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고객한테 에, 독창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어, 과정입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어, 시, 실망하지 마시고 어, 힘내시고 계속 정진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힘들 때 주변의 도움을 청하길 주저하지 마십시오. 특히 이번 제주, 제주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어, 제공하는 이런 프로그램들 굉장히 좋습니다. 아, 굉장히 훌륭하신 컨설턴트들하고 어, 조언자들, 조력자들을 이 한자리에 모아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심층적인 컨설팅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 그거가 어, 사실은 개개별로 어, 스타트업들이 이 누구를 찾아서 부탁드리고 어, 상의하기 굉장히 쉽지 않은 이 환경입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이러한 이 기회를 적극 활용하셔서 어, 주변 어, 어, 다른 스타트업들한테도 많이 이 홍보해서 한국에서 좋은 스타트업들이 많이 에, 나와서 유니콘 기업들이 계속 생성되면 좋겠습니다.
J-Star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일정 동안 성장의 경험, 성공의 경험, 투자의 경험이 있는 멘토들의 컨설팅이 진행됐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사업을 성장시키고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셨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제주의 다양한 자원과 연계를 통해 더욱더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